나의 검은 당신의 것이요.
이랬는데 갑자기 정글 그웬? 그럼 좀 에반데.
평생 배우는 법이요.
어라? 왜 굳이 저 앞에 있는 애를 놔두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최하 이속으로 달려.
진작하겠소. 완벽한 일각.
아,
못 보셨소.
아씨, 타워랑 비교해버렸네.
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요.
뼈방패가 있기는 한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검과 몸은
오케이. 이러면은 나쁘지 않습니다. 당겨지기 때문에. 땄다.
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
적을 처치했습니다.
서로를 지키시오. 승리는 그저 주어지지 않소.
적이 학살 중입니다.
여기서 치속 스택 한번 쌓아주고
잘 보고 배우겠소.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아주시고 철거 터트려주시고 집 가야지. 얘 어디 갔냐 얘? 어우, 쉣인데. 너, 너 걔 가면은 너 못 풀어 어차피.
가장 무서운 적은 내면의
죽었.
적을 처치했습니다.
휴. Thank you.
아군이 당했습니다.
좀 아픈데?
검과 몸은 하나. 잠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이게 죽네?
마음
아군이 당했습니다.
대포를 포기하네. 비에고 집 갔다. 넌 죽었다, 너는.
길을 안내하겠소.
에고가 너를 버렸다.
정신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분노는 목적 없는
까비.
적 더블 킬.
충동을 일으킬 뿐이. 내면의
어허. 죽고 싶은 거냐.
우주류는 생각의 속도!
제압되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완벽! 적은 여러, 검은 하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라스리안 온디.
어, 나 개센데? 아, 잠시만.
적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명상 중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만심에 눈을 멀지 않도록 하시오.
아군이 당했습니다.
우주류 잘 보고 배우고.
흔들리지 말아요.
내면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힘도
마무리.
이거 바론까지 될 것 같은데? 바로, 마이라 빠르거든, 이거.
적은 여러, 몸과 몸 못 보셔서
가능.
할 수 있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집중하고 바위도 뚫는 게 마음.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몰라. 나 그냥 민다.
를 안내하겠소.
적 더블 킬.
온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허허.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만심, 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
나이스인데.
연습
가엔나 키리비.
내면의
흔들리지 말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가엔나 키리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분노, 목적은 혼동을 일으킬 뿐이다.
집중하세요. 평화가 함께하세요.
못
나이스.
흔들리지 말아요.
내 라인이 너무 멀다.
안내하겠소.
집중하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더블 킬. 마무리.
적을 멸. 우주류는 내 안에 살아있어.
야, 집 타임을 너무 안 맞춘다.
힘보다 자세가 중요하오.
평화가 함께하세요.
정신과 육.
우리 많이 밀긴 했어, 근데. 그쵸?
라스리안 온디.
천천히 해도 될 것 같은데.
집중하면 바위도 뚫는 게 마음이오.
이거는 가야 되지 않냐?
라스리안 온디.
아군이 당했습니다.
Come on, come on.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Come on, come on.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마무리.
지지. <laughs> 진짜 쟤네는 저거밖에 생각이 없나봐 지금. 사이샤코 나이스. 너네 덕분에 이겼다. 자야, 내가 봤을 때 문철 너가 이기겠다. 어? 아, 이거 무승부네.